여러분, 제가 지금 팔로워 0명이거든요? 제가 지금 팔로워 0명인데 첫 번째 팔로우 도전할 사람. 내가 지금부터 링크를 올릴 거야. 이제 이 링크를 회사에 여러분들 딘코를 홍보하십시오. 딘코를 홍보하면 제가 기분 좋습니다. 자네 회사에 무슨 악감정 있나? 뭐 임마? 회의 때 PPT로 홍보하겠습니다. PPT로 딘코 홍보. 이제 여러분 딘코 유튜브를 한번 봐주십시오. 이 음탕하고 음란하기 그지없는 어그로성 썸네일. 내용은 그다지 음란하진 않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쭉 내려가시면은 이 채널 같은 경우에는 아주 청순하고 청초함을 기본 베이스로 하는 그런 유튜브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느낌으로 다들 뭐 회사에서 홍보를 해주시고 이제 뭐 친구한테도 야야야야 너 봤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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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이제 이게 뭔데 싶다가 이러면은 야 요새 이거 모르면 아싸야, 너 이것도 모르면은 너 친구들한테 따당해 나니까 알려주는 거야 이러면 이제 그 친구도 정말 이러면서 바로 그냥 딘코 공부하고 막 딘코 채널 들어와서 바로 그냥 팔로우, 좋아요, 구독 바로 탁탁탁탁. 여러분들이 홍보를 많이 해줘야 딘코가 산다니까요. 진짜라니까. 아님. <laughs>